창세기 29장. 야곱이 발행하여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세 떼가 누웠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물을 양 떼에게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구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구에서 돌을 옮기고 양에게 물을 먹이고는 여전히 우물 아구그 자리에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형제여. 어디로 서뇨 그들이 가로되 하란에서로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가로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가로되 평안하니라. 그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가로되 해가 아직 높은즉 짐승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뜯기라. 그들이 가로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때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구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중에 라헬이 그 아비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침이었더라 야곱이 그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서 우물 아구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 맞추고 소리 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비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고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비에게 고함해. 라반이 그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입 맞추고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고함해. 라반이 가로되 너는 참으로 나의 권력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하더니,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나의 생질이나 어찌 공으로 내 일만 하겠느냐, 무엇이 네 보수겠느냐, 내게 고하라. 라반이 두 딸이 있으니 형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다. 레아는 알력이 부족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연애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봉사하리이다. 라반이 가로되 그를 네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봉사하였으나 그를 연애하는 까닭에 7년을 수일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그 여종 실바를 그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께 봉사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시면 어찌 미니이까?" 라반이 가로되 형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칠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네가 그를 위하여 또 칠년을 네게 봉사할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칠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그 여종 비하를 그딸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고 다시 칠년을 라반에게 봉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레아에게 총이 없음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으셨으나 라헬은 무자하였더라. 레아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루벤이라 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권고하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가로되, 여호와께서 나의 총이 없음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도 주셨도다 하고 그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가로되 내가 그에게 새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가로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인하여 그가 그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생산이 멈추었더라.